노래 치아라. 마, 놀자. 놀자 카이.
네, 저는 지금 신원시장에 있습니다. 고대로 티비 멤버들이 여기 육회를 먹으러 왔다고 해서 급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어디라고 하던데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제가 오는 건 모르고 있을 텐데 저기 있네요. 저 맛이 어떠신가요? 나, 난 그대로 아니야. 맛이 어떠신가요?
맛있네요.
술병 나신 분 아니에요? 네? 또 술 먹고 있네?
우리 방금 이 얘기하고 있었어. 동영상 얘기.
아 진짜? 저 이제 집에 들어가는 길이에요.
이제 들어가요?
네.
야, 이거 한 잔 먹고 가. 그래도 먹어봤어? 근데 너무 없는데?
먹어볼까요? 이 정도면 그냥 찌꺼기 아니에요?
아니야 아니야.
아니야 아니야.
야, 알짜야.
야, 육회가 있잖아. 육회가 있잖아.
육회가 많잖아.
그,
팔천 원씩 나쁘지 않잖아.
잘했네.
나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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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려고 했는데. 아니 근데 아, 먹었으니까 n분의 일 하라고.
맛, 맛있다. 여기서 엄청 크게 고대로 할까요?
이거 한 번 드세요.
네? 저도 집 가서 뭐 먹... 아, 또 본의 아니게 한 입씩 먹고 왔네. 그럼 혼자 외쳐볼까요? 고대로 슛.